자, 오늘은 기만과 탐욕으로 가득 찬 한 남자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박애주의라는 아주 그럴듯한 가면 뒤에 숨겨진 정말 끔찍한 진실을 마주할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역사상 최악의 괴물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다들 머릿속에 몇몇 이름이 스쳐 지나갈 겁니다. 네, 그렇죠. 당연히 아돌프 히틀러가 있겠죠. 이십 세기에 정말 끔찍한 상처를 남긴 인물이니까요. 아니면 뭐 수백만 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이오시프 스탈린도 빼놓을 수 없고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이 사람들 못지않게 어쩌면 그 이상으로 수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갔는데도 살아생전에는 위대한 인도주의자, 자선가로 칭송받고 심지어 노벨 평화상 후보에까지 오른 왕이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바로 이 믿기 힘든 역설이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장입니다. 박애주의자 왕의 가면. 배경은 십구 세기 말 유럽의 제국주의 광풍이 거세게 불던 바로 그때입니다. 이때 유럽 강대국들은요, 아프리카라는 미지의 대륙을 서로 차지하려고 정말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었어요. 말 그대로 거대한 땅 따먹기 게임이었죠. 그런데 이 게임에서 사실 별로 주목받지 못하던 벨기에라는 작은 나라의 왕, 레오폴드 이 세가 식민지에 대한 정말 무서운 집착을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뭐 미개한 아프리카에 문명의 빛을 전하겠다, 이렇게 아주 거창하게 선언했죠. 하지만 그의 진짜 속마음은 이 한마디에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나는 이 장엄한 아프리카 케이크에 내 몫을 차지하기로 결심했다. 네, 그의 눈에 아프리카는 그저 나눠 먹어야 할 커다란 케이크 조각에 불과했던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레오폴드는 총칼을 앞세워서 콩고를 정복한 게 아니에요. 대신 정말 교묘하고 치밀하고 사기에 가까운 방법으로 이 거대한 땅을 통째로 손에 넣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사기 도구가 뭐였냐면 바로 국제 아프리카 협회라는 거창한 이름의 단체였습니다. 딱 이름만 들어보면 어때요? 아프리카를 돕기 위한 아주 숭고한 목적을 가진 국제기구 같잖아요. 바로 이게 그의 완벽한 위장이자 가면이었던 거죠.
하지만 그 실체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협회는 사실 레오폴드 이 세가 혼자서 돈을 대고 혼자서 통제하는 그냥 유령단체였어요. 한마디로 그의 개인 회사였던 겁니다. 그의 계획은 정말 치밀했습니다. 삼 단계로 딱딱 나눠져 있었죠. 자, 일 단계. 당시 최고의 스타 탐험가였던 헨리 모턴 스탠리를 고용해서 콩고로 보냅니다. 그리고 이 단계. 스탠리는 거기서 글도 모르는 현지 추장 사백오십여 명을 찾아가요. 그리고는 뭐 옷감 쪼가리 같은 하찮은 물건들을 주면서 그들의 땅과 자원, 노동력에 대한 모든 권리를 넘긴다는 내용의 조약에 서명을 받아냅니다. 사실상 사기 계약이었죠.
자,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사기 계약서 뭉치를 들고 베를린 회의에 나타나서 다른 유럽 강대국들을 설득한 겁니다. 내가 콩고를 문명화시키겠다면서요. 그 결과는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콩고는 벨기에라는 국가의 식민지가 아니라 레오폴드 이 세라는 한 개인의 사유지가 되어버립니다. 그것도 벨기에 땅의 칠십칠 배나 되는 크기가요. 콩고 자유국이라는 아주 그럴듯한 이름 뒤에 숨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동산 사기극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죠.
자, 이렇게 콩고를 통째로 삼킨 레오폴드. 그의 진짜 목적이 드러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오직 한 가지, 바로 돈뿐이었으니까요.
처음에는 코끼리를 잡아서 상화를 팔아 돈을 벌었죠. 하지만 곧 그의 탐욕에 제대로 불을 지핀 검은 황금이 등장합니다. 그게 뭐였을까요? 바로 고무였습니다. 때마침 공기를 넣는 타이어가 발명되면서 자전거와 자동차 산업이 말 그대로 빵 터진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고무 수요가 폭발했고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죠. 그런데 바로 그 콩고가 이 비싼 고무나무가 지천에 널린 땅이었던 겁니다. 레오폴드에겐 정말 로또나 다름없었겠죠.
결국 레오폴드는 콩고 전체를 거대한 강제 노동 수용소로 만들어버립니다. 먼저 공공의 힘이라는 아주 잔혹한 사설 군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군대를 동원해서 모든 마을에 도저히 채울 수 없는 양의 고무 할당량을 강제로 부과합니다. 남자들은 고무를 캐러 정글로 끌려가야 했고 그동안 마을에 남은 여자와 아이들은 인질로 잡혔습니다. 만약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그들의 목숨은 없었습니다. 고문, 굶주림, 그리고 죽음만이 기다렸죠.
이 끔찍한 착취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그는 상상을 초월하는 공포 정치를 펼쳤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레오폴드 통치의 가장 어둡고 가장 악명 높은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잘린 손목입니다. 공공의 힘의 백인 장교들은 흑인 병사들이 귀한 총알을 낭비할까봐 아주 끔찍한 규칙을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총알 한 발을 쏠 때마다 그 총알을 딴 데 쓴 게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데 썼다는 증거로 죽은 사람의 오른손을 잘라서 가져오게 한 겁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총알 하나당 손목 하나, 이게 그들의 화폐이자 실적 증명서였던 겁니다.
이 비인간적인 규칙이 어떤 끔찍한 비극을 낳았는지 한 장의 사진 그리고 한 남자의 이야기가 이걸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지금부터 보실 내용은 정말 충격적일 수 있으니 미리 마음의 준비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속 멍하니 앉아있는 이 남자의 이름은 은살라입니다. 그는 지금 자신의 다섯 살배기 딸 보알리의 잘린 손과 발을 보고 있습니다.
그의 마을이 고무 할당량을 채우지 못했다는 이유로 용병들이 그의 아내와 어린 딸을 죽이고 심지어 시신을 토막낸 겁니다. 그리고는 그 증거물로 이 작은 손과 발을 아버지인 은살라 앞에 던져놓은 거죠. 이게 바로 당시 콩고 사람들이 매일같이 겪어야 했던 현실, 살아있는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이런 끔찍한 진실이 어떻게 세상에 알려졌을까요? 자칫하면 영원히 역사 속에 묻힐 뻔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모든 것을 걸고 이 거대한 악에 맞서 싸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평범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영국의 해운회사에서 일하던 이디 모렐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는 매일 콩고를 오가는 배의 화물 목록을 보다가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해요. 콩고로 들어가는 물건을 보니까 총, 총알, 쇠사슬 뭐 이런 것들 뿐인데 콩고에서 나오는 건 어마어마한 양의 고무와 상아인 거예요. 이건 정상적인 무역이 아니잖아요. 그는 직감했습니다. 아, 이건 무역이 아니라 약탈이구나. 거대한 노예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구나 하고요.
모렐은 곧바로 회사를 그만두고 이 진실을 알리는데 자신의 남은 인생을 전부 바칩니다. 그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었어요. 곧 영국 외교관이었던 로저 케이스먼트가 직접 콩고에 가서 끔찍한 실상을 담은 보고서를 작성해 힘을 보탰고요. 심지어 우리에게 톰 소여의 모험으로 유명한 작가 마크 트웨인까지 레오폴드를 비판하는 풍자 소설을 쓰면서 이 운동에 합류했습니다. 이렇게 기자, 외교관, 작가가 힘을 합친 이들의 연대는요, 세계 최초의 국제 인권운동으로 역사에 기록됩니다.
결국 이들의 노력 덕분에 전 세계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고요. 엄청난 압박을 이기지 못한 레오폴드는 천구백팔 년에 콩고에 대한 소유권을 벨기에 정부에 팔아넘깁니다. 네, 자기 땅을 팔듯이요. 하지만 레오폴드는 떠났어도 그가 남긴 유령은 아직까지도 콩고의 하늘을 떠돌고 있습니다.
레오폴드가 만들어 놓은 이 잔인한 자원 수탈 시스템, 이게 그대로 이어져서 오늘날 콩고의 피의 광물 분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콜탄이라는 광물, 바로 그게 대표적이죠. 그가 철저하게 파괴해버린 지역사회와 리더십은 수십 년간의 끔찍한 독재와 내전, 그리고 끝없는 가난이라는 비극적인 유산으로 남았습니다.
레오폴드 이 세가 콩고를 개인 소유주로 다스린 약 이십삼 년 동안 목숨을 잃은 콩고 사람의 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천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홀로코스트 희생자보다도 훨씬 많은 숫자죠. 이 끔찍한 역사를 우리가 모른 척하고 잊어버리는 건 이 천만 명의 희생자들을 두 번 죽이는 일과 같습니다.
어쩌면 레오폴드의 가장 큰 죄는 천만 명을 죽인 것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끔찍한 역사를 세상의 기억 속에서 거의 완벽하게 지워버렸다는 사실일지도 모릅니다. 잊힌 역사는 되풀이될 수밖에 없는 배우지 못한 교훈이니까요. 오늘 우리가 레오폴드의 이름을, 그리고 이름 없이 죽어간 콩고인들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봐야겠죠. 우리가 아직 듣지 못한 이렇게 지워진 역사는 또 얼마나 많을까요?